오늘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 가운데 참되시고 복되시고 거룩하시고 귀하신 말씀 가운데 한 말씀은 요한계시록 제5장 1절에서부터 6절까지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제목은 일곱인을 떼시더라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상의 사람들이 살면서 그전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또는 지금으로부터 시작해서 이 세상 다하는 그날까지 어떤 일이 어떻게 되어질 일들은 세상 사람들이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다만 한 가지, 재앙이 있을 때는 이 재앙에서 좀 내가 이겨놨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은 있고요. 또 내가 세상에 살 동안 좀 부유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평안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어떤 바라는 마음은 있지만은요, 앞으로 우리 인생들이나 이 세상에 무슨 일이 어떤 일이 닥칠 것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되어지는 일들에 대해서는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은 이제 하나님은 다 아시고 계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하나님이 다 아시는 것, 인생에 미칠 일들과 세상에 어떻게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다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기록을 해놓은 것인데, 그것을 기록해 놓은 것인데, 여기 가서 보니까 이제 오늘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귀양을 갔다 이야기하죠. 자바들이 귀양 갔다 그러지만요, 그것을 더 좋은 뜻으로 이야기하면은 앞으로 될 일을 받으러 거기에 갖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붙들려 가지 않았다면 다른 데서 또 다른 데로의 자기의 나름대로의 어떤 복음을 전한다 할 때 할 수 있었겠지만은, 그러나 우리 인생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사도 요한을 택해서 밧모섬으로 홀로 있게 만들고 혼자 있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렇게 할 때에 주의 날에 이제 귀한 것을 받아서 그대로 다 그 받은 그대로만 적어서 준 것입니다. 자기가 해석도 하지도 않고 뭐 하지도 않고 그냥 받아서만 준 것입니다. 그렇게 받아서 기록해 놓은 것을 준 것을 우리에게 오늘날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인데, 이 말씀 속에 인생들이 어떤 속에 감추어진 것, 또 사람들이 살면서 어떤 계획을 하는 것, 어떻게 되어져 가는 것, 사상으로 어떻게 되어져 가는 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그냥 그때그때 살다가 죽게 되면 죽고 이렇게 사는 것이거든요. 그런 것을 이제 기록해 놓은 것을, 이렇게 되어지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7가지의 인으로 정해놓고 그것을 하나하나 띄어서 알게 해주는 것이거든요. 그게 열려야만이 어떻게 되는 것이 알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주신 말씀 가운데서 이거 인봉된 책이 있는데, 인봉된 책이 이렇게 있는데 이것이 분명히 되어지게 되는 것인데, 이것을 갖다가 좀 글은 써 있는데 또 되어지는 거는 아무로 사람들이 알고 싶어도 알지 못하는 것.
그래서 그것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인을 떼는 것, 거기에 감춰진 것을 볼 수 있게 하는 것, 감춰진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것을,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요, 예수님은요, 하나님 원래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시다가 우리를 구원해서 이제 죽었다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받는, 죽지 아니하는 몸으로 부활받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이시기 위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거든요. 우리와 똑같은 몸으로. 그래서 말씀이 육신돼서 오신 분이고, 그러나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 그의 말씀이 진리고 그 모든 것이 다 되어지는 것을 이야기하니까 진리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지켜 순종할 수 있도록 육신의 몸을 비로소 입은 것을 가지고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결과적으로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또는 그가 우리에게 부탁하신 계명을 지키는 것이거든요. 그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가서 보면은 그러면은 그 말씀을 우리가 듣고 보고 지켜 순종함으로 우리에게 어떤 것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인가? 감춰졌던 비밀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비밀을 열게 해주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비밀을 열게 해줄 사람도 세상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 지식을 아무리 가지고 있는 박사라 하더라도 있잖아요. 이 하나님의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것을 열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가서 보면은요, 여기에 사도 요한이 이제 밧모섬에서 주의 날을 받는 가운데 쭉 그 말씀 받는 가운데서 보니까 5장에 가서 보니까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책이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네? 안팎으로 써가지고 일곱인으로 봉했는 그러한 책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손에 오른손에 그게 들려있더라는 것이죠. 그게 어떻게 되어질 것에 대해서 여러분 맞죠? 앞으로 어떤 일이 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알게 되면 그것을 예비를 하겠잖아요. 그렇죠? 예? 예비해요, 안 해요?
해요.
근데 그 내용을 잘 모른다면 이게 참 답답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 가서 보니까 이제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되어질 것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것을 이제 아직까지 개봉하지 않은 것, 비밀이 열리지 아니하는 책, 그것을 일곱인으로 봉해 놓은 것을 이제 보게 됐어. 사도 요한에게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가서 보면은요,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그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책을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그러면 이 천사가 이제 그것을 말하기를 이 일곱 인을 떼기에 이 책을 보기에 합당한 자가 누구겠느냐고 이제 여기에 사도 요한에게 물어본 것입니다. 그러니까 3절에 가서 보면은요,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이가 없더라. 세상 사람의 세상의 지식으로는 성경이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세상 지식으로는요, 욕심으로 가득 차 있고 이 세상에서 그저 잘 살고 싶은 마음으로 모든 머리에 그 지혜를 그쪽으로 지혜와 지식을 이렇게 쓰기 때문에요. 영원한 나라에 대해서는 세상 지식으로는 누구든지 이 책을 볼 수도 없고 이 책에 숨겨져 있는 비밀을 알 수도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고 아무리 애를 쓰고 힘을 쓰고 해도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에든지 또는 땅 위에든지 또는 땅 아래든지 세상에 속한 모든 사람들 가운데 어떤 이도 이 책에 기록되어 있는 안팎으로 써 있는 것을 보거나 또는 그 인을, 그 안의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비밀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가서 보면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자, 구원의 길이 있고 축복의 길이 있기는 분명히 책 속에 있을 텐데, 조물주 하나님에게 있을 텐데 이 책을 읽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거기에 감춰진 내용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아무도 없으니까 참으로 답답하고, 그래서 그것을 보기에 앉아서 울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5절로 우리 다 같이 봉독합시다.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자, 그 안팎으로 써있는 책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놓은 것을, 그것을 읽을 사람도 없고 그 인을 뗄 사람도 없는데 보니까 다윗의 뿌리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고 그 책을 읽기에 합당하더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6절에 가서 보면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섰는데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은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 만들어진 것은 우리가 연구해서도 알 수 없지만은요, 하나님의 만들어진 섭리를 따라서 그것이 이제 그 유지가 되게 돼 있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유지되게 돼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섭리대로 모든 것이 되어지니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이거든요. 그것을 가지고 다 볼 수 있는 일곱 눈이요, 그것을 다 알 수 있는 일곱 영이라, 이렇게 말씀해 놓은 것입니다. 그 중에 오늘 여기에 주신 말씀에 일곱 인을 떼시더라. 여러분, 세상의 지식은 세상에 관한 것, 세상에 유명한 책들은요, 세상에 관한 것, 세상에 관한 중에서 뭐 부자가 되는 법이라든지, 또는 뭐 권세를 얻는 법이라든지, 또는 뭐 명예를 얻을 수 있는 법이라든지, 뭐 또는 또 철학적으로 한다든지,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그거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거는 바라는 어떤 내용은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거죠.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이, 우리 사람들은요, 짐승과 같아가지고 오늘 하루 배불리 먹으면은 그걸로서 기분이 좋은 겁니다. 좀 더 기분 내기 위해서 저녁에 술 한잔 마시고 춤추는 데 가서 춤추고 그걸로서 족하고, 내일 당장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건 생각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그냥 오늘을 즐기는 이런 인생이 되어버립니다. 앞으로를 예비하지 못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일이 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인데, 앞으로 어떻게 세상이 전개되는지를 그것을 알지 못하고 어떻게 되어지는 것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제 알 수 있도록 그것을 열어주는 거예요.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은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가 머릿속에 또는 마음속에 그것을 말씀을 받아서 기억해 놓고 있다가 그때가 되게 되면은 이거 그 말씀이 생각나게 되고 그 말씀의 내용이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성령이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성령이 가르쳐주고 성령이 생각나게 해준다 그랬어요. 그게 우리를 보호하시는 다른 보혜사 진리영입니다. 자, 이만희가 진리영이라고 지금 그 까불고 앉아가지고 나이가 지금 90이 다 되니 그게 얼마 살지 못하는 게 구부리고 앉아서 늙어서 늙어 죽는 게 아까워가지고 그러니까 그걸 다른 보혜사라고 믿고 앉았어요. 예? 얼마 전에 무슨 그 이만희를 다른 보혜사로 가르치고 그것을 믿는 학생들이 10만 이상이 배출이 됐다고 자랑을 하거든요.
10만 명 이상이요 사람들을 죽이는 일을 하러 다니는 거죠. 얼마나 엄청나게 잘못된 것인지는 알지 못해. 무슨 보혜사가 삼위일체 중에 하나로 우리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이 역사하시는 그분들 중에 하나를 이만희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도 바보같이 그것들을 믿고 그게 그 이만희가 그게 진짜 다른 보혜사들 보혜사기를 굳게 믿고 가. 굳게 믿고. 어떤 신이 자기가 만든 피조물들에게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할 수 있는 신이 어딨냐는 거지. 그렇게 하는 신이 어딨냐는 것이. 그런데 이만희는 했어. 미안하다고. 자기 말로 자기 되어지는 이번에 되어지는 일들로 인해서 그 사람은 신이 아니라는 것을 거짓말한다는 것을 이제 만천하에 드러나게 됐던 것이죠. 그런데도 아직까지 그 추종자들은 계속 그가 근절 믿고 다니는 것이거든요. 삼위일체 중에 하나인 성령께서 이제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 말씀을 내가 기억해 두고 말씀을 사랑해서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간직했을 때에 그 성령이 오셔서 나를 보호하시는 보혜사로, 다른 보혜사로 성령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그 생각나게 하신 말씀이 이렇게 이렇게 풀어지는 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모든 것을 가르쳐 주리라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 그 예수님 살아계실 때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 지금 책에 기록이 돼서 우리들에게 지금 다 되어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 보니까 다윗의 사자, 여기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이 책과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세상의 모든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면은 말씀의 능력이 나의 가운데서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말씀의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어지는 지혜를 내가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 말씀대로 실천하면 모든 것이 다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막힌 일이 형통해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가운데 항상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지식이 충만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한일서에 가서 보면요, 하나님 아는 것이 무엇이냐? 그의 계명들을 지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의 계명을 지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 무엇이냐? 말씀대로 지켜 순종하면 하나님의 지으신 대로 내가 되어져 가는 것이에요. 그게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면은 마지막 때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를 버리지 않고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천국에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데려가신다는 것이 바로 성경에 기록되는 우리들의 구원의 섭리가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알지 못하면 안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듣고 지켜 순종을 하게 되면은 지혜와 아울러서 능력과 아울러서 세상의 여러 가지 재앙 가운데서 피할 수 있는 법이 거기에 있고요. 세상의 죄 가운데서 구원받는 법이 거기 다 있다는 것이에요. 법 속에서 법대로 능력을 입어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항상 듣고 지켜 순종함으로 여기에 감추어졌던 그 인봉이 떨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냥 앉아서 뭐 세상적으로 지식적으로 인봉을 열어주세요, 이것이 인봉이 떨어지는 그것이 아니고 이 말씀대로 지켜 순종하게 되면은 감추어졌던 비밀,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 영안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돼. 그래서 무엇이 우리들에게 재앙이 되게 되는 것이고 무엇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게 되는 것인지를 우리가 분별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생명의 길로 더욱더욱 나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주신 계명의 말씀대로 지켜 순종하는 것입니다. 낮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이나 저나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 안 합니다. 우리들의 믿는 믿음이 있잖아요. 영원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믿는다면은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지켜 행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살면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살다 보니까 그래도 육신적으로 세상에서 좀 가지고 있으면 좋지 않겠나 이런 마음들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그냥 져서 그쪽으로 흘러가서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모시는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우상의 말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는 일들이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 마음에서 나는 대로 내가 따라서 살게 되면 결국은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처럼 마지막 때 가면은 그것이 바로 누구의 종이 되느냐? 그 큰 용의 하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서 그 말씀을 지켜 순종해서 가게 되면은요, 그것은 바로 하늘의 군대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백마를 탄 군대가 가서 백마를 탄 자가 나갔을 때에 하늘 군대가 그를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데 가서 보면은 이제 큰 용이 나갈 때에 그를 따르는 그 사자들도 거기 또 같이 있어서 한 마지막 때에서 영적 전쟁으로, 즉 다시 말해서 진리와 거짓의 대치가 되고 싸움이 되게 되는 것인데, 결국은 예수님이 이기는 것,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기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기 때문에 진리가 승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편에 서야 될지를 잘 알아야 되는 것이, 눈앞에 나타나는 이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옳다고 믿을 때에 나도 그렇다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다른 사람이 많이 믿든지 안 믿든지 내가 하나님의 말 주시는 능력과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혜를 얻게 되고 하나님의 지식이 충만해지게 되면은요, 말씀 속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말씀대로 지켜 순종하는 사람은 눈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눈을 열어주는 것이 바로 여기 되는 인봉을 하나하나 떼는 거예요. 성경책에 기록된 대로 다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말씀대로 이렇게 순종하면은 이것을 하나 떼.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잖아요. 원수 사랑하면 속상해 안 상해요? 예? 속상하죠. 근데 원수를 사랑하면 기쁘다 그랬어요? 안 기쁘다 그랬어요? 말씀대로 하면.
기쁘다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은 기쁘다 그랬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속이 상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지켜 순종을 하면은요, 순종하는 가운데서 서서히 눈이 열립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과 은혜를 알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부터 기쁨이 서서히 충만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면은요, 그것이 옳은 줄로 생각하지만 절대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조금 힘든 것 같아도요, 거기에 하나님이 그렇게 순종하는 자들에게 마음에 기쁨을 뿌려주고 그 앞에 빛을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만 된다면은 이 성경책의 모든 것이 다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인봉되어 있는 이것이요, 인이 떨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기는 지금 6, 7 인봉 재앙 중에서 재앙들이 인을 하나 뛸 때마다 몰랐는데 보니까 아, 이런 것도 오게 되는 것이구나. 몰랐는데 보니까 하나를 떼고 보니까 다른 것도 이게 비밀을 열어보니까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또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돼요. 그것을 가지고 인봉을 인을 뗀다 그럽니다. 인을 떼는 일은 세상에 속한 사람들 속에서는 아무래도 뗄 수가 없어.
오직 예수님이 떼게 되는데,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신 분이고 이 세상을 떠날 때에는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시고 가신 분이고 또 성령을 주시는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속에서 생각난다고 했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보호하고 인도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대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지켜 순종하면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내가 같은 것이 안 될 것 같아도 내가 점점 점점 하나님의 그 자녀로 되어지도록 이끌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항상 일어나게 되는 것인데, 그런 사람들은 바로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앞으로는 점점점 억울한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멀쩡히 가만히 있는데 예수를 믿는다는 것으로 인해서 핍박을 받고 조롱을 받고 멸시와 천대를 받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그 하나로 인해 가지고 모든 데서 불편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짐승표를 받지 않은 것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심지어는 죽어도 죽임을 당해도 누가 하나 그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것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요, 나를 버리지 않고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서 가서 보면은 의인이 화액전에 데려감을 당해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서 데려감을 당했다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좋아요? 세상이 좋아요?
천국이 좋고 말고지.
천국이 좋지요. 예? 그 천국이 좋은데 왜 세상에서 떠나지 못합니까? 하나님이 좋은데 왜 내 속에다 돈이라는 우상을 세워가지고, 돈이라 그러면은 그만 거기다 갖다가 눈을 두 개 있는 눈 그거 안 보이니까 네 개를 갖다 쓰고 보고 말이야. 돈 나갈까봐 아주 그냥 뭐 정신을 못 차리고, 돈 들어오는 데는 누가 뭐라 그래도 누가 잡아당겨도 옷이 찢어져도 쫓아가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돈이 들어오면은 얼굴이 해하고 돈이 안 들어오면은 인상이 찌그러지고, 왜 그래 사느냐고. 내 속에 뭐가 들어앉아 있느냐.
돈 들어가.
뭐 예수는 나의 힘이요 찬송을 부르는데 예수가 나의 힘이 아니고 돈이 나의 힘이 돼버리고, 하나님이 나의 기쁨이라는데 하나님의 기쁨이 아니라 이게 돈이 나의 기쁨이 돼버리고, 어떻게 언제까지 얼마나 줘야 살 거냐고. 그 제가 차에다 그렇게 한번 써보고 다녀보고 싶더라고. 목사님들, 성도님들, 돈을 얼마나 받아야 속이 시원하겠습니까?
도대체 돈을 얼마나 받아야 속이 시원해서 돈 설교를 안 하고, 어? 돈을 얼마나 가지고 있어야만이 돈 때문에 원한을 맺지 않고 살 수 있겠느냐. 그걸 한번 물어보고 싶더라고. 저도 육신의 몸이기 때문에 돈이 많으면 좋아요, 솔직히. 없는 것보다 낫겠죠. 그러나 그를 사랑하지 말아야 돼.
아멘.
거기에 매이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맞다.
예?
맞다.
거기에 매이지 말아야 돼. 거기에 매여가지고 주일날 교회 오는 게 꼭 11시 넘으면 오든지 또는 드문드문 빠지든지. 예? 여러분, 세상의 것도 좋지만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응. 아멘.
그렇게 해야만이, 이거 하나님 봤을 때 하나님 나는 좀 힘들었지만은요, 그래도 내가 원망은 아니고 불평이지만은 그래도 하나님